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남성을 위한 단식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남자들한테 단식을 물으면 거의 다 부정적으로 답할 겁니다. 근손실이 생긴다서부터 뇌가 멈추고 쓰러진다거나 곧바로 요요가 오고 폭식증이 걸린다거나 저마다 보고 들은 얘기들을 잔뜩 할 겁니다. 근손실을 걱정하면서 근손실을 방어할 정도로 잘 먹고 운동은 하는지 되묻고 싶네요. 하여튼 이런 미신이 번진 이유는 단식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해 굶주림과 기근으로 끝이 나는 잘못된 단식 사례들 때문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극한 생존 훈련을 완수해야 하는 특수부대 요원도 아니고 사십 일씩 단식해야 하는 종교인도 아닙니다. 따라서 저는 몇 날 며칠 단식해야 날씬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살을 빼려고 다이어트란 다이어트는 다 해보고 빡세게 운동하면서 노력했지만 또다시 폭식하게 되고 살찐 몸으로 돌아오기를 반복하면서 탈진해버리는 남성분들이 너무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들인 시간과 노력에 비해 효과가 전혀 없었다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기보다 지속 가능하고 효과적인 전략 교체가 필요하다고 말하려는 겁니다. 살을 빼려는 남성분들을 위한 바람직한 식이와 단식 전략은 무엇인지, 또 남성에게 왜 단식이 꼭 필요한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 단식을 왜 해? 우선 제가 말하는 단식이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간헐적 단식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간헐적 단식은 하루 열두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고 나머지 시간에 식사를 허용하는 식이 방법을 말하는데, 이걸 매일 하는 게 아니라 주 이 회 또는 격일 진행을 권장합니다. 공복을 유지하는 시간에 따라 십육 대 팔, 십팔 대 육, 이십 대 사, 이십삼 대 일 또는 일 일 일식 방법이 있고요. 제가 말하는 단식은 이겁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에 건강 이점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인체 회복과 치유 등의 건강 이점은 잠잘 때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식이와 단식 전략을 수면의 질에 맞춰보세요. 영양의 균형 잡힌 질 좋은 깨끗한 음식들로 잘 먹고 먹은 만큼 단식하고 알맞게 운동하는 방식을 수면의 질과 함께 점검해 가면서 어느 날 잠을 설쳤거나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딘가 몸이 불편하다면 며칠 내가 무얼 먹고 어떻게 지냈는지 주의 깊게 들여다보세요. 내 몸이 이러한 신호를 보내는 이유와 해결의 실마리를 분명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먹는 일 외에 좋은 수면을 지원하는 모든 활동을 단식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나를 나쁘게 만드는 중독적이고 강박적인 것들을 멀리하고 지내는 삶의 방식을 뜻합니다. 이것이 단 음식과 정제탄수화물, 가공 인스턴트 식품이 될 수도 있고, 다이어트 또는 단식이 될 수도 있고 술과 담배가 될 수도 있고 에스엔에스, 오티티, 티비 등 미디어가 될 수도 있고 게임, 도박, 심지어 마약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살을 빼고 건강 회복을 위한 해법이 먹는 일에만 있지 않다는 걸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나는 어디쯤에 있을까? 사실 남성분들은 뱃살이 불어나고 과체중이거나 비만이어도 단식은 잘 안 하죠. 굳이? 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더욱이 이십 대이거나 삼십 대 초중반이라면 밤새 술 마시고 맥모닝으로 해장하더라도 조금 불편할 뿐이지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남성은 내장지방이 발달하는 경향이 있어서 며칠 과음과 폭식을 해도 겉으로는 날씬해 보이고 체중과 혈당, 혈압도 정상인 경우가 흔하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생활 방식이 지속됐을 때 대사 건강이 나빠지고 잔병치레를 하고 나서야 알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호르몬 수치의 변화가 생기면서 여성형 비만을 겪는 남성분들이 급속도로 많아지고 그 연령대 또한 빠르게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남성들이 비만해지는 사회적 현상이 수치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질병관리청 통계에 의하면 주기적으로 식이조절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만율이 낮게 나타나는 여성에 비해 남성의 경우 삼십 대 남성 비만율이 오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남성 비만율이 심각한 수준임을 보여줍니다. 국민건강심사평가원 통계를 보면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 년 동안의 비만 환자 수 성비 변화에서 병적 고도비만으로 수술 치료를 받는 남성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통계에 잡히는 수준이 이 정도고 이보다 더 심각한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과도하게 살이 찌고 내 몸 어딘가 불편하다면 꼭 시간을 내서 건강검진을 받아보고 자신의 현재 몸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건강 문제를 해결하고 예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쉽게 살을 뺄 수 있는 가장 빠른 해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치명타. 다른 말로 크리티컬 데미지. 게임에서 많이 쓰는 용어인데 상대방의 약점을 타격해서 생명을 위협할 정도의 피해를 입히는 걸 뜻하죠. 체지방이 과다하게 많은 남성의 몸은 체내에 약점이 많아지고 질병의 원인으로부터 크리티컬 데미지의 무방비 상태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인슐린의 수많은 작용 중 인슐린은 지방세포에 지방을 저장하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동시에 지방분해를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지방세포의 크기가 비대해지면 인슐린 수용체가 줄면서 인슐린 작용에 저항하게 되고 지방세포의 크기가 한계치에 이르면 지방분해를 차단하는 인슐린 신호를 받지 못해 혈액으로 지방을 새어나가게 하고 염증성 단백질인 사이토카인을 생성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지방과 유독한 물질들은 혈류를 타고 전신을 돌아다니면서 치명타 기회만 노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 남성들은 지방을 내장 부위에 저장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서 내장 지방으로 인한 건강상의 문제를 더 많이 겪는다고 합니다.
피하지방이 발달할 가능성이 높은 여성에 비해 남성의 기대 수명이 짧은 이유가 이러한 특성과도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남성이 육안으로 뚱뚱해 보이고 지나치게 말라 보일 땐 이미 간과 신장, 췌장, 위장장애가 진행됐을 가능성이 있고 복부에 집중되어 있는 기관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대사 건강이 악화되고 호르몬 질서가 무너지면서 전신에 걸쳐 다른 건강상의 문제가 동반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체중과 비만을 해결하지 않으면 간과 신장, 췌장, 위장장애를 비롯해 당뇨와 심장질환, 뇌졸중과 암, 호흡기 질환과 자가면역질환, 퇴행성 신경질환 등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건강정보들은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 아는 건강상의 문제들일 겁니다. 근데 저는 잘 언급되진 않지만 비만을 해결하지 않았을 때 남성들이 겪을 수 있는 건강상의 치명타는 남성성이 손상되는 것이라고 보는데요. 즉, 남자답지 못하게 될 때입니다. 여성을 위한 단식에 관한 직전 영상에서 남성과 여성의 생식기능에 관한 내용을 말했었는데요. 남성도 비만과 인슐린 저항성을 해결하지 않으면 성호르몬을 적절하게 생성하지 못하게 되면서 정자의 질과 정자수가 급격히 저하되고 발기부전, 전립샘 장애, 근육과 뼈 손실 등 건강상 문제를 겪는다고 합니다. 난임과 세상에 나올 아기에게 미치는 영향이 여성만의 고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러한 남성의 생식 능력을 떨어뜨리는 대사건강 문제는 남성의 몸과 마음을 모두 아프게 하는 건강상의 치명타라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자신의 캐릭터 방어력에만 몰두할 게 아니라 현실의 나를 돌보고 나에게 맞는 바람직한 식이와 운동과 단식 전략을 잘 세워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면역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래야 좋아하는 게임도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삶의 정리정돈. 앞서도 말했지만 살을 빼고 건강 회복을 위해서 몇 날 며칠의 단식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끊임없이 과음과 폭식을 하고 야식을 먹는 습관이 있었다면 수면의 질과 대사건강 증진을 목표로 먹는 때와 먹지 않는 때를 명확하게 나누는 삶의 방식으로 바꿔나가 보세요. 이전의 식이습관을 간단한 표로 보면 이런 모양일 겁니다. 하루 세 끼를 먹고 간식과 야식, 음주까지 더해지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건강 이점이 극히 제한됩니다. 반면에 아침을 건너뛰고 음식을 허용하는 시간 내에서 만족스럽게 먹는다면 야식 없이 수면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신체 회복과 치유 등 건강 이점을 최대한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음식을 먹지 않는 때에 단 음식과 가공 인스턴트 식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혈당을 빠르게 또는 많이 높이지 않는 고품질 탄수화물과 질 좋은 단백질은 적당량, 몸에 좋은 천연지방과 천연발효식초 또는 발효숙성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영양이 치우치지 않고 질 좋은 깨끗한 음식들로 충분히 먹어야 식욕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점에서 제대로 짜여진 저탄고지 식단을 추천드립니다.
보여드린 시간표는 두 끼지만 식이변화 초반에는 식욕을 잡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양질의 아침 식사를 추가해서 세 끼니로 나누어 식단을 구성해 보세요. 그리고 이 주 동안 좋은 쪽으로 조정해 나가면서 지내보는 겁니다. 저마다 몸의 반응이 다르겠지만 이 주가 지나 아침을 건너뛰고 공복이 길어져도 편안하다면 대사 건강이 호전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식이를 바꾸는 일이 다소 버겁더라도 음식을 먹는 때와 먹지 않는 때를 명확하게 나누고 자신의 삶을 정리정돈해 나간다면 쉽게 살이 빠지고 체중의 정상화는 더욱 빨라질 겁니다. 즉, 단식은 건강한 삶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다섯 번째, 정체기란 없다. 식이조절 초반에는 체중 감량이 빠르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체중 감량 속도가 느리게 진행됩니다. 다이어트에서는 이걸 정체기라 부르죠. 인체 항상성 기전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요. 대사 건강을 위해선 호르몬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신체 각 기관과 조직 내 세포들이 호르몬의 지시를 받아 신체 보호와 식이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체중 변화가 더디더라도 몸 안에서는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몸무게가 줄지 않는다고 먹는 양을 줄여가면서 격하게 운동하면 인체는 심상치 않은 상황으로 인식해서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한 에너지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먹는 것과 상관없이 혈당과 혈압을 높이고 체내에 지방을 저장합니다. 그러면 다시 살이 찌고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될 수도 있고요. 이러한 일이 반복되면 대사가 악화되면서 살 빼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당장 살찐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지금의 내 모습이 오랜 시간에 걸쳐 변해왔다는 걸 꼭 염두에 두시고 나에게 이로운 음식들로 선별해서 먹고 나쁜 것들을 멀리하며 지내는 단식과 알맞게 운동하기를 꾸준하게 실천해 보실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둘 좋은 쪽으로 바꿔나가다 보면 원하는 음식 마음껏 즐기면서도 살이 찌지 않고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고 날씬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남성은 전사의 후예로서 사냥꾼의 디엔에이를 타고난다고 합니다. 더는 먹을 걸 구하러 다닐 필요가 없어진 시대를 만났기 때문에 사냥꾼 유전자 스위치를 끄고 지내면서 살이 찌고 건강한 칼을 겪게 되는데요. 하지만 사냥꾼 유전자 스위치를 다시 켜면 남성은 급속도로 전사의 몸이 됩니다. 여성과 아이, 노약자를 보호하고 사냥에 나서기 위한 준비태세를 남성의 몸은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날씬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